안녕하세요, 돈세영입니다. 한화시스템 하락을 멈추고 상승을 시작했습니다. 이번 하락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고요. 그러나 칠월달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단단하게 마음먹고 긍정적으로 결국엔 올해 십만 원까지 상승을 예상합니다. 사만 사천 원인데요. 오늘 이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삼 퍼센트대 상승도 하고요. 주봉은 아직 바닥 신호는 확실치 않지만 일봉은 바닥을 찍은 냄새가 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일봉, 주봉, 월봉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미래의 성장입니다. 한화시스템은 조선, 우주, 그리고 방산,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장기적으로 오만 원까지 상승을 예상합니다. 자신감을 가지시고 긍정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. 혹시나 여기서 더 하락을 하면 칠월달 많은 조정 시 추가 매수를 강력하게 하면 되고 긍정적으로 받아치면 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 한화시스템은 결국엔 승리할 수 있습니다.